스대 유튜브 볼 사람 구독, 좋아요 눌러라. 자, 그러면 이제부터 상황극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 인칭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상황극 이제 시작합니다. 나는 오늘도 심심한 스대다. 에이, 어차피 가게나 가봐야지. 맨날 물건을 팔았으니까 오늘 가가 뭐가 팔까? 아, 심심해. 빨리 가자. 아, 맞다. 돈 좀 벌어야지. 돈 이렇게 두 개 생각하고. 자, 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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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이거 뭐지? 이거 스폰지밥이잖아. 오, 이거 내가 왜 이렇게 왜 이거? 정말. 아저씨, 여기 스폰지밥 책이 있어요. 응, 그래서 내가 풀라는 거야. 아, 그랬던 거예요? 응, 그렇다냐. 너 이거 한번 보고 가거라. 이거 재밌어. 이거 사가라. 네, 알겠습니다. 어? 뭐길래? 음, 원하는, 어, 만약에, 그러면, 백만 원이면 이걸 몇 개 살 수 있나요? 모두 다 살 수 있다. 모든 걸 다 살 수 있단다. 어, 다 주세요. 쭉. 잠깐만요. 아저씨, 저 조금 어디 좀 부탁해요. 어, 아저씨 벌써 저녁이 됐냐? 어쨌든 아저씨. 어, 뭐든 다 가져갈게요. 응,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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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여기 거, 여기 있는 거 떼가면 되나요? 응, 그래, 그래. 어, 저 아까 돈 드렸는데. 어, 저기 있네. 어쨌든 자고 올게요. 자고 내일 가서 가져가야 되겠네. 너무 늦었어. 어쨌든 괜찮을 거예요. 어, 음, 또. 아, 당신을 다 누구야? 당신을 다 누구야? 으아, 당신들 다 누구야? 나가, 나가, 나가. 여기 우리 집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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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들 나가, 나가. 좀만 할 때 나가라. 좀만 할 때. 십 초. 아니, 몰라. 내가 바로 마크스대라면서. 오, 진짜 요즘 사람들이 많이 와. 응, 자고 내일 아침에 인형이나 가르러. 아, 드디어 아침 됐다. 그 아저씨한테 당장 달라야 되겠어. 어제 돈은 분명 다 냈으니까 달려가자, 달려서. 달려서 가야 될 것 같아. 달려가자, 달려, 달려서 가자, 가자, 가자. 아저씨가 떼가면 되죠? 음, 그러거라. 모든 걸 다 떼가라 그러면. 자, 이게 이름을 다 까먹어갖고 거의 내가 스폰지밥 꼭 이름 까먹었어. 어, 어, 이건 알겠다. 집게사장, 집게사장. 저, 저, 해파리. 이거 선생님, 이게 징징이, 뚱이, 어, 다람이, 스폰지밥. 어, 어, 이게 왜 팔지? 어, 이건 또 왜 팔지? 어, 이거 선생님 타고 다니는 차배. 이거는 스폰지밥 키우는 애완동물 핑핑이. 아저씨, 이렇게 해서 총 다 샀어요. 에잉, 그러거라. 다음에 또 와라. 다음에 오기 싫어요. 여기 진짜 짜증나요. 에잉. 아저씨, 안녕히 계세요. 다시 안 올게요. 안녕히 계세요. 지금 뭐 하는 거야? 잘, 가지 마요. 아니야, 가지마. 이제 같이 놀아야지. 아, 이쪽 아니지. 이쪽으로 가야지. 쿠, 당장 같이 놀아야지. 집안에서. 먼저 나는 스폰지밥이 탐나. 스폰지밥하고 뚱이. 이게 제일 멋있단 말이지. 뚱이야, 얼굴 좀 보여줘, 얼굴 좀. 이, 이. 어, 뚱이가 뭔가 귀여워. 어, 잠깐만. 아, 진짜 이 사람 어제부터 들어오더니 아직도 왔네. 오, 뚱이야 귀엽구나. 안녕, 뚱이야. 안녕. 마크스대? 내, 내가 뚱이라고 해. 어, 잠깐만. 내가 티비 봤을 때는 이랬는데. 안녕. 너 이름이 뭐니? 아니. 너 이름은 불가사리니? 아닌데요. 뚱인데요. 이랬지. 해봐. 너 이름은 불가사리니? 아닌데요. 뚱인데요. 오, 역시 뚱이가 맞아. 이번에는 이거! 주인공 스폰지밥. 월요일 좋아, 제가 다 좋아. 아들의 멋지지. 월요일 좋아. 어, 어, 스폰지밥 그만 노래 불러. 스폰지밥! 너 지금 끼운 거니? 오, 괜찮구나. 이건 징징이 좀 조용히 하라는 거. 징징아 어디가? 진짜 화냈죠. 우와, 이거는 아, 그 스폰지밥하고 뚱 가르칠 때 선생님이지. 선생님! 어, 안녕하세요. 제가 스폰지밥하고 뚱이를 가르쳤던 선생님입니다. 아, 그러시군요. 야, 너희들 얘 가르쳤냐? 에이, 저 사람 몰라요. 나가! 아이, 뭔 소리, 뻥이에요. 이거는 아직 더 많습니다. 오.
그리고 얘는 얘는 알죠 누군지. 아 그래, 사람이.
응, 나는 다 가끔들 좋아해. 응, 우리가 가서 파티를 생각나. 봐봐, 똥이야.
징징이야? 어, 징징이야? 어, 거기 있구나.
어, 물론이지. 우리가 셜, 현실 세계로 가서 녀석들을 먹으러 현실 세계로 가서 맞서 싸웠잖아. 그러다가 능력이 생기더라고. 근데, 근데 징징이는 이랬지. 잠깐만요. 징징이는 이랬지. 징징이는 바로 뭐라 했냐면 설탕 효과 언제 끝나냐고 말했어. 예. 그랬었지.
오, 그랬던 거야? 어, 얘들아, 너희들 이야기가 있었구나.
어, 당,
어, 다 있으세요. 아까부터 있어.
이름이
마크스대요. 마크스대라고 해.
그래요?
그리고 얘는 오, 잠깐만, 이거 어, 싸, 안돼, 어, 때려. 오씨, 도와줘. 오씨, 또 죽을 뻔. 오, 살려줘서 고마워요, 마크스대. 에이, 으 토하지 말았겠다. 뚱이야, 너는 어디 보니? 어, 아닌데요. 뚱인데요. 어이, 무슨 소리야. 어, 잠깐만, 스폰지밥.
왜?
너 애완동물 있어.
설마 핑핑이?
네, 여기.
어, 핑핑아, 여기 웬일이니?
네, 왔어요. 이 핑키가 왔으니까 왔겠지. 이번에는 이거, 어, 이거 선생님 거 아니에요? 어? 살 수가 있나요? 어, 멋있어라. 그리고 이거는 스폰지밥 네가 일하는, 어 진짜 스폰지밥 끼지 마. 일하는 사장님이야. 어, 어떡해. 됐다. 헤이 스폰지밥, 잘리기 싫으면 빨리 일을 하고 그래. 아, 스폰지밥 애완동물이 날 때리잖아. 일 제대로 안 시켜. 으아. 어, 잠깐만, 야, 스폰지밥,
왜, 왜? 네 핑핑이가
네 핑핑이가
핑핑이가 뭐?
네 집게사장을 죽였는데?
뭐라고? 핑핑이? 잘했어. 일 안 해도 되고, 나이스. 야, 기모지.
아, 그런 거야? 자, 남은 게 어디 보자. 어, 이건 뭔가 위험한데. 오케이.
이게 대체 어디 가는 거지? 파리가 없어. 아름다운 비키니, 아름다운 주민 비키니 시티. 역시 아름다워. 자, 오늘 일단 얘들을 정리해보자고. 이제 얘들, 아유, 괜히 샀어, 얘들. 뚱이야. 아닌데요, 뚱인데요. 아니, 지금 아니야, 너 아닌데요, 뚱인데요.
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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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 다라미로 명하노리 당장 그것을 또. 정말 그때 너 정말 때 그만해. 안 그러면 엄마가 끄치뜨지 엉덩이를 끄치뜨지 할 거야.
뭐? 이제 드디어 시끄러운 것들이 정리됐군. 거기서 뚱이하고 스폰지밥이 가장 시끄러워. 이제 가봐야 되겠다. 으, 이제 좀 쉬어야 돼서. 너도 힘들어, 힘들어. 으, 힘들어, 힘들어. 아, 이 돈들 필요 없는 돈들 같으니라고. 나도 이제 좀 쉬어야지. 아, 하얀 아저씨. 아, 그냥 못 쉴 데가 없어. 에이, 몰라, 몰라. 다시 쉬어야지. 띠리링. 지금 뭔 소리지? 어디서 내 핸드폰 벨소리가 들려? 여기 있다. 돈 모양 핸드폰. 이건 여러분들 돈이 아닙니다. 네, 이건 돈 모양 핸드폰이에요. 네. 어이, 너 일 좀 도와주라. 아, 싫어요. 오늘은 쉬는 날이잖아요. 네, 잠깐만. 아, 다시 왔어. 지금 고객님이 통화 중이어서 삑 소리 통화료가 부과됩니다. 다음에 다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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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삑. 나이스. 가자. 오늘은 오늘은 쉴 건 말이에요. 안녕히 주무세요. 그렇다면 일단 삼 층으로 바꿔볼까요?
자, 그러면 구독과 아, 기모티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 누르면 제가 이걸로 때려버릴 거야. 엉덩이를 떼치떼치 해버릴 거야. 어? 엉덩이를 이렇게 딱딱딱딱 이렇게 딱딱딱딱 때려볼 거야. 이걸로 알았어? 일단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 눌러봐 진짜 대치할 거야. 그러면 이만 빠빠.